근로자 65살 A씨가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작업자 52살 A씨가 3.5톤 무게 파이프 다발에 끼어
작업 중 감전돼 치료를 받던 노동자가 어제 결국
안전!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멀지 않아.
안전! 안전!
약속을 잊지 않고 서로 돕고 지키며 모두를 위한 안전을 더 아니겠어.
안전을! 안전 없는 현장 없고 현장 없는 안전 없다. 자나깨나 그저 안전만을 생각하는 안전지킴이 김두영입니다. 과연 오늘 작업 현장에 계신 우리 근로자분들은 어떤 안전 지식을 갖고 계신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영 씨, 근데 일단 이거부터 먼저 가져가세요.
아, 이게 뭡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밥 아니에요, 밥.
밥.
도시락통?
먹방입니까?
오늘 이 맨밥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밥도둑 찾아서 맛있게 드시면 돼요.
야, 밥도둑 많죠.
그냥 밥만 주고 반찬은 안 준다고요? 아, 그럼 뭐 이 안에 반찬 될 만한 게 좀 있다?
그렇죠.
그럼 저를 따라서 안전을 찾아, 반찬을 찾아 함께 떠나시죠.
이야, 안전도 궁금한데 반찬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아, 대전에 있는 식품기업. 아마 이은지 아나운서도 감이 오시죠? 예.
네, 이거 하나 있으면 밥 한 그릇, 두세 그릇은 그냥 먹죠.
벌써 고소해요.
네.
안전!
안전!
네, 안전지킴이 김두영입니다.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빨리 저희는 일하러 가야 되는데.
뭐 그렇게 급하면 어제 오시지 그랬어요.
아, 저희가 조업 시간 8시부터 시작이라서 빨리 환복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조업이라니. 아니, 저 지금 작업해야 돼요? 저 지금 반찬 찾으러 왔어요.
반찬도 찾고 조업도 하고.
박 PD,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 지금 일해야 돼?
아, 우리 쿵푸 팬더, 예, 까메오예요. 예. 자, 일단 위생이 생명인 곳이니까 아주 깨끗하게 준비를 해야겠죠. 예.
네, 이 식품 제조 공장에서는 이 과정이 필수라고 합니다.
오, 그렇군요. 손까지 깨끗하게 씻고, 자, 이제 드디어 밥도둑을 만나는 건가요? 야, 이거 근데 진짜 최고의 도시락 반찬이었죠. 예.
아, 이게 밥도둑이 김이었구나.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오. 어? 왜 갑자기 멈췄어? 아니, 저기요, 사장님, 상무님, 이사님, 이거 멈췄어요. 이거 왜 이래, 이거?
이렇게 마스크를 쓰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십니까?
네.
김 좋아하십니까?
김 무지 좋아하죠.
아, 진짜요?
네.
그럼 만약에 여기 회사 말고 다른 회사 제품에 김이 있어요. 그러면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먹습니다. 다른 것도 먹어봐야지 저희께 좋은 걸 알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그러면 이 애사심이 뛰어난 분께 혹시 안전에 관련된 퀴즈 하나 내드려도 될까요?
네. 도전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산업 현장 화재 예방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작업장 20m 이내에 소화기 설치하기, 2번 충분한 환기 실시 및 가연성 물체 제거하기, 3번 작업 시 화재 감시인 지정 및 배치하기. 정답은 무엇일까요?
1번입니다.
아, 1번 작업장 20m 이내에 소화기.
아, 20m 너무 멀어요. 5m 있어야지 빨리 가서
아.
오.
불을 끄죠.
알겠습니다.
야, 전 몰랐어요.
자, 정답은
그러니까 바로 답하시네요.
두두두두.
1번 정답입니다.
오, 역시.
와, 작업장 20m가 아니라 말씀해 주신 대로 5m 이내에 배치를 해야 말 그대로 빠른 초동 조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역시 오늘 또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간식비 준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저도 모르는 사실이었네요. 그나저나, 야, 이렇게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은 소금, 김을 이렇게 정확하게 조미를 하는군요.
아. 그러니까요. 다 자동화 시스템인데요?
그러니까요. 오, 이거 이 정도 눈 깜짝할 사이에 포장까지 이렇게.
와, 여기도 이게 있네요.
혹시 이거 아세요?
아, 당연하죠. 제가 안전지킴이 아닙니까? 저 이거 본 적 있어요. 저 진짜 열어요?
네.
저 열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우와.
저희도 배웠었죠. 예. 작업자들의 끼임 방지를 위해 이렇게 자동 제어 장치가 다 설치되어 있었죠.
맞지, 맞지, 이거지.
그렇죠. 안전지킴이 어깨가 한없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오.
올라갔어요.
여기는 제가 혹시 도울 일이 뭐 없습니까?
<laughs>
아, 지금 박스 포장하고 있는데 한번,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아까부터 제가 좀 궁금했는데 이 포장지에 써있는 이 문구 뭡니까?
네네.
한국인은 밥심으로, 작업은 안심으로.
이게 안전 캠페인이에요. 이제 고객들한테 안전에 대한 문화를 전파하려고 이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와, 그러면 전국에서 이거를 드시는 분들은 다 이 슬로건을 보고 안전에 대한 생각을 한 번씩 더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취지로 저희가 같이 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와, 정말 좋은 취지네요.
네네.
근데 혹시 퀴즈 도전하실 분 안 계실까요? 아, 마치 짠 것처럼. 자, 그러면 뭐 안전에 관련된 상식 뭐 본인이 많이 있다고 자부하십니까?
네, 자부합니다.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호장치 설치, 정비 중 가동 중지, 표지판 부착 등등 기본적인 안전수칙만 지켜도 대부분 막을 수 있는 사고. 무슨 사고일까요?
너무 쉬운데요.
아, 쉽다고요?
네. <laughs> 아, 정답은 끼임 사고입니다.
전 어렵습니다. 아, 끼임 사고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바꿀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바꿉니다.
정답은
아.
확신하시는 거죠?
네네.
끼임 사고 정답입니다.
오.